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농협시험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, 강사 최상민입니다. 지난번에 이제 수리능력 끝나고 사무지각능력 끝나고 오늘은 이제 공간능력 시간이에요. 이 공간능력은 보는 지역이 있고 안 보는 지역이 있어요. 안 보는 지역이 더 많았었죠. 처음에 이제 저랑 이제 오리엔테이션 할 때 그때 이제 보는 지역들, 안 보는 지역들 제가 이제 구별해 드렸는데, 안 보는 지역이 훨씬 더 많고 보는 지역이 소수예요. 당연히 이제 과거에도 공간 능력을 봤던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대비를 해 두셔야 되겠지만 안 보는 지역들도 공부를 해 두시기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준비는 하셔야 될 게 해마다 농협시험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. 조금씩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공간 능력을 안 봤었는데 갑자기 추가가 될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안 보는 지역 농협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공부는 대비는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. 자, 여기가 공간 능력인데, 이 공간 능력 같은 경우에는 총 5가지 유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이제 블록세기. 이렇게 도형이 이렇게 쌓아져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보시는 도형이 몇 개가 있는지 이렇게 이제 블록을 세는 유형도 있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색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색칠하는 경우는 조금 주의해서 문제를 푸셔야 될 것 같고, 이 블록 세기도 특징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 특징을 제가 설명을 문제 풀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회전이에요. 회전성. 이 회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쉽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, 회전하는 것도 보통 유형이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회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반시계 방향으로, 시계 반대 방향으로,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회전을 한다든지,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180도만큼 회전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180도만큼 회전하는 경우에는 90도만큼 회전하는 거랑 약간 풀이가 조금 달라요. 180도가 좀 더 쉬운 편이고요. 그 다음에 기타로 꼭 90도만큼 또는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회전 안 하고 뭐 30도라든지 60도라든지 45도만큼 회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대부분 이제 삼각형 같은 경우인데, 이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60도로 또는 30도로 회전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근데 문제가 크게 어렵진 않다는 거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개도인데 이게 좀 어렵습니다.
이 전개도 문제가 좀 많이 어려워요. 전개도 같은 경우에는 입체 도형을 주고 그걸 전개한 거 찾는 거, 또는 이제 전개한 것을 입체 도형으로 만드는 거, 뭐 이런 이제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둘 다 조금 어려운 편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펀치. 이 펀치가 뭐냐면 초등학교 때 뭐 색종이 같은 거 많이 접어보셨잖아요. 색종이를 접어놓고 구멍을 뚫는 거죠. 그래갖고 그 구멍을 뚫은 상태에서 색종이를 딱 펼치면 구멍이 어디 어디에 뚫릴지 이런 것도 이제 푸는 방법이 약간 정해져 있는데, 펀치 문제라든지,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종합도형. 이 종합도형이라고, 종합도형은 뭐 따로 특별히 유형이 있는 게 아니고요. 블록색이나 회전이나 전개도나 펀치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들을 그냥 다 종합도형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한 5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중에서는 이제 전개도가 가장 어려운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어려운 게 한 펀치 정도? 나머지 문제들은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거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공간 능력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런데 이 공간 능력 저랑 이제 같이 공부를 하시기 전에 한 가지 주의하실 점, 특징을 잘 잡아라. 도형의 특징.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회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전개를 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 각각 문제 푸는 스킬들이 몇 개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스킬들을 다 종합을 해서 한마디로 얘기해 보자면 특징을 잘 잡으셔야 돼요. 도형의 특징. 도형이 굉장히 복잡한 것도 많거든요. 물론 간단한 도형 같은 경우에는 특징들도 되게 쉬운데, 그 다음에 어려운 도형 같은 경우에는 색칠도 막 곳곳에 여러 군데 되어 있고, 이런 도형 같은 경우에는 특징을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. 또 특징도 한 가지 특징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경우도 있지만 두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 정도는 너무 어려우니까 없다. 한 두 가지 정도 특징을 잡아내셔서 그